학성 역사체험 탐방 출발. 시작은 개변고개. 울산 엠비씨 문화동산. 이 언덕길은 학성산 벚꽃길로 유명해요. 벚꽃 필 때 다시 와봐야겠다. 울산 엠비씨 방송국을 지나서 장무공원으로 가면 개변성. 박윤웅과 개변성에 대한 설명을 읽어봅니다. 언덕을 넘어서 좌측으로 가면 국왕서원인데 직진해서 다시 언덕을 오르니까 충의사 뒤편 꼭대기 태화강 하류 전망이 펼쳐지네요. 애궁 뒤편으로는 입구가 없어서 다시 내려갑니다. 개변성에서 내려와 국왕서원으로. 드디어 국왕서원 도착. 그러나 배터리가 모자라서 촬영을 다하지 못하고 다음날 다시 오기로 함. 다음 편에서 계속.